안녕하십니까, 맨즈헤어 승기쌤입니다. 오늘 해드릴 스타일은 가일컷 스타일인데, 이제 가일컷 같은 경우는 한쪽을 넘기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이제 고객님들이 매일매일 한쪽을 이렇게 넘기고 다니지는 않아요. 그런 분들은 좀 드물기 때문에 이렇게 가일컷 스타일도 되면서 가끔은 내릴 수도 있는 스타일 한번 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언더와 오버를 나눠줍니다. 이제 이 커트 방법은 응용을 하면은 댄디컷 옆라인 자르는 거랑도 비슷하거든요. 한번 자세히 보고 옆머리 자른 게 좀 어려, 어려우셨던 분들은 이 커트를 한번 보고 나서 따라해 보는 것도 괜찮아요. 만약 모르는 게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귀 위에서 귀 위를 걷을 때도 구렛나루를 살짝 빼줘요. 이렇게 없는 분들은. 그리고 손가락을 그대로 집어넣고 내려서 손가락이 이렇게 일자로 볼 수 있게 하고 잘라줍니다. 그리고 잘랐으면은 여기 층이 이렇게 났을 거예요. 그럼 이 층에 맞춰서 구렛나루를 또 연결을 해줘야 돼요. 구렛나루가 없으니까 이렇게 사선으로. 그리고 다운펌을 하실 분들은 너무 길게 남겨놓으면은 다운펌 하고 나서 다시 정리하면서 좀 힘들기 때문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짧게 잘라도 괜찮아요. 어차피 다운펌 하면은 눌리면서 기장이 좀 이렇게 길어 보이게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앞선은 약간 숏 가일보다는 좀 긴 가일 스타일이니까 이 머리를 너무 짧지 않게 연결될 수 있게 앞머리에 맞춰 이 정도로 올라오면 좋겠다, 이걸 생각하고 잘라줍니다. 마지막 구렛나루 선도 길이가 잘리지 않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요만큼. 이제 이렇게 잘랐으면은 여기에 대한 층과 여기에 대한 층을 올려서 층을 마지막 층을 이 정도까지 올릴 거예요. 아니, 이런 느낌으로. 일단 다운펌을 하실 거기 때문에 여기가 너무 무거우면 머리가 뻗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층을 살짝 내줍니다. 그리고 바로 두 번째 들어서 층을 또 내줍니다.
좀 불안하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끝이 약간 부정확하게 만들어 놓으면 내렸을 때 이제 확인을 할 때 되게 자연스럽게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보시고 다시 잘라, 다시 자르는 한이 있더라도 포인트로 약간 질감 커트를 해나가면은 길이가 훅 짧아지는 거를 좀 방지할 수 있어요. 이제 귀 위에 아까 이 대고 잘랐던 층에 층을 올려줍니다. 그럼 아까 여기 잘랐던 데랑 이렇게 만나게 됐죠? 근데 이게 감이 안 잡히신 분들은 이렇게 세로로 들었을 때 한 칠십 도의 각도로 나올 수 있게 자르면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이드는 그래듀에이션이죠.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하면 거의 이렇게 잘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를 바로 내려줘요. 이게 바로 내려서 잘라도 되고 마지막에 잘라도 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집게를 쓰면은 이 집게 쓴 부분이 금방 자국이 남아서 커트할 때 되게 선을 잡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항상 집게 처리는 그냥 빨리빨리 빼주는 게 커트 속도를 좀 더 높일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뭔가 답답해 보이는 부분 있죠. 이런 부분을 잘라준다 생각하고 항상 이렇게 조금씩 내려가면서, 아, 내가 자를 부분이 여기 부분이구나, 그걸 생각하시고 바로 잡고 그 부분을 조금 잘라주면 점점 형태를 잡기가 쉬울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다 자른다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약간 만들어가는 느낌으로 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해 줍니다. 마찬가지로 앞선의 길이가 가이드가 되는 애들입니다. 다시 층을 올려줍니다.
이제 귀 쪽에 있는 층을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옆선에 맞춰서 귀 쪽은 일자로 올라가도 괜찮아요. 옆에는 구렛나루가 파먹으니까 일자로 올리면 좀 위험한데, 여기는 이제 마지막에 들어오면 이렇게 옆에 친구들이랑 맞춰서 잘라줍니다. 얘도 체크를 하면 칠십 도 정도가 나오겠네요. 자, 그리고 바로 윗단에 내려서 이 마지막에 들었던 선에 맞춰서 내려서 그냥 잘라주면 됩니다. 여기를 애매하게 안 자르면은 투블럭처럼 여기 경계가 이렇게 튀어나와요. 근데 얘네가 연결이 되게 자르면은 이제 앞에서 봤을 때 전혀 볼록하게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오른쪽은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 앞머리까지 연결되는 선을 찾아야 돼요. 여기 있죠? 근데 가위가 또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앞머리 여기 잘랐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내렸을 때에는 요만큼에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연결을 하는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조금씩 이제 사선 대각으로 좀 내려가는 느낌으로 가이드를 확인하면서 자르는 폭을 그냥 한 이 센티미터씩만 잘라서 보는 게 더 안전해요. 이렇게 내려오면서 점점 이렇게 보는 거죠. 실제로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자를 때도. 그럼 실수하는 빈도수가 많이 줄더라고요. 저도 실수를 되게 많이 했었어가지고 안전하게 하는 커트를 추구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 층이 너무 이제 급격하게 떨어진, 떨어지게 자르면은 넘겼을 때, 이렇게 넘겼을 때 여기가 다 뭉쳐가지고 얘가 넘어가면서 여기가 되게 무거워져요. 그러니까 최대한 조금씩 자르면서 최대한 연결시켜주는 게 좋아요. 뭔가 부족해 보이는 이런 부분도 조금만 더. 지금은 가발이라 많이 뜨는데 좀 이따 다운펌을 한번 하고 스타일링을 잡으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어렵긴 한데 하다 보면 연습이 되는 그 커트 방법이 하나 있거든요. 이제 여기까지는 층을 줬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 층에서 이제 이거를 연결하는 게 되게 좀 처음에 연습할 때는 까다롭더라고요. 이거를 어떻게 연결하냐면은 여기까지는 이제 칠십 도로 잘랐잖아요. 그럼 여기까지는 칠십 도니까 한 이렇게까지는 칠십 도로 다 같이 가준다 느낌으로 가주는 게 좋아요. 여기가 마지막 선, 그리고 여기에 선에서 이렇게 칠십 도. 그래서 그냥 편하게 이 선이랑 이렇게 연결된다 생각하고 밑에는 신경 쓰지 말고 위에만 신경 써서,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높게 잘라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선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 정도까지. 근데 이 부분은 이제 많이 뜨는 부분이니까 너무 한 번에 올리는 것보다는 조금씩 올려주는 게 좋아요. 위에 대충 타놓은 이 V자가 될 수도 있고 U자가 될 수 있는 층에 맞춰가지고 평행하게 내려서 잘라준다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 자를 공간은 여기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빗을 대고 자르는 것도 많이 연습을 했었는데, 실전에서 적용했을 때 이렇게 보면은 머리가 돌아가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내려오는 분들도 있고 한데, 얘를 텐션을 빼고 빗을 잡아주면서 자르면은 이 머리를 좀 고려하면서 자를 수 있어가지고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왜냐면 빗을 넣으면은 이렇게 텐션이 걸려버리거든요. 근데 그걸 조절하기가 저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눈으로 봤을 때 딱 어느 정도 라인이 나오면은 거기서 커트를 멈추는 느낌으로 합니다. 그리고 이 선을 바로 내려서 연결해 줍니다. 뒤에서 연결하는 것보다는 저는 여기 백사이드부터 연결을 하는 거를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이쪽이 가마가 이렇게 치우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양옆으로 아니면 쌍가마가 있거나 그런 분들 자를 때는 항상 여기가 많이 뜨니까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백사이드 먼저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고 들어갑니다. 요즘은 이렇게 높은 상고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는 올려줘도 괜찮아요. 마지막에 잘랐던 이런 선 있잖아요. 여기에 대한 사십오 도 그리고 구십 도, 베이스는 on base. 이러면 뒷머리가 끝났어요. 너무 대충 자른 것 같아도 이렇게 선이 다 나옵니다. 그리고 옆선에 무게감을 정리해 줍니다.
마지막 라인에 대한 층을 주는 거니까 이 마지막 라인에서 층이 이 정도만 들어가도 가벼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이 정도 폭은 어딜까? 들어보면은 top 부분 정말 조금의 머리 한 요 정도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사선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에 대한 맞는 층, 그리고 여기는 길어진 거에 대한 맞는 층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이드 베이스, 이 부분은 off the base를 써서 층도 이렇게 같이 길어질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체크를 하면은 사선으로 길어졌으니까 이렇게 들었을 때 일자가 나와요. 그리고 이제 뒷머리엔 층이 들어갔고 앞머리엔 층이 안 들어갔는데, 이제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납작하게 들어가신 분들이 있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푹 꺼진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푹 꺼진 거를 같이 이제 레이어를 직선으로 내면은 두상이 동그랗게 이렇게 있죠. 근데 이렇게 직선으로 해서 여기를 블런트로 다 잘라버리면은 여기가 더 푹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두상에 맞춰서 층을 이렇게 굴려줘서 냅니다. 다운펌을 하실 분들은 사실 이렇게 이십삼 밀리미터 정도로 밀어놓고 여기를 눌러버려도 굉장히 이쁘게 나와요. 오늘은 따로 그라데이션을 안 넣고 이거를 다운펌한 디자인으로 한번 봐볼게요. 지금 가발이 <laughs> 너무 많이 떠가지고 이거는 다운펌을 해야 돼요. 이 정도 뜨면은. 고객님들한테도 고객님 옆머리가 이 정도 뜨면 사실 다운펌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바짝 깎아버려서 그냥 형태를 만들어 줘 버리거나. 질감 정리 같은 부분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층을 냈던 top 부분 머리 있죠? 여기랑 이쪽, 이쪽을 제외한 나머지 머리들은 질감을 좀 많이 넣어줘요. 이런 부분도 이렇게 질감을 넣어주는 게 다운펌 했을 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이 아랫부분은 질감을 좀 넣어줘서 슬림하게 만들어주고, 윗부분은 모발의 중간보다 조금 더 넘게 끝에 부분 위주로 잘라준다 생각하고 아래는 깊게 넣어서 그냥 잘라줍니다. 최대한 쉽게 커트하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일컷 스타일 같은 경우도 드롭컷 느낌처럼 앞머리가 무거우면은 가일컷이 약간 답답한 가일컷이 나오기 때문에 앞머리 끝선도 자연스러울 수 있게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일단 내려서 한번 잘랐으니까 무겁겠죠? 그리고 들어서 한번 층을 살짝만 내줍니다. 이 끝에 살짝만 잘라도 고객님들이 바가지 같아요 라고 하는 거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래도 무거우면은 앞머리를 세로로 일자로 빼보면 여기까지가 앞머리고 그 위엔 무거운 애들이 있는 건데 여기를 한 번 더 질감을 넣어줍니다.